이 여자친구랑 이제 롤체를 하고 있어. 근데 단둘이 남았어. 근데 <laughs> 삼성 징크스가 완성됐어. 아, 이건 좀 힘든데? 아, 이래도 써렌 칠 수 있는 남자. 와, 씨. <laughs> 개 힘들다, 이거. 이거를 할까 말까 고민됩니다. 피해야 할 남자 13가지. <laughs> 이야, 이거 진짜. 유독 제가 여자 기준으로 얘기를 좀 많이 드리거든요. 여자 기준으로. 진꼰대. 피해야 할 남자 13가지. 제가 유독 진꼰대에서 여성 기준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합니다. 여성 기준으로. 근데 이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남자한테도 당연히 도움됩니다. 왜냐? 내가 피해야 할 남자 13가지를 말했어요. 그럼 남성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죠? 아, 저걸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성 기준으로 얘기를 많이 한 이유는 제가 여자랑 대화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제가 남자친구가 별로 없어요. 예. 아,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13가지를 말할 텐데 이 13가지가 다 맞는 남자는 사실 이 세상에 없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0.1%도 안 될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건 진짜 괜찮다. 아, 이건 내가 뭐 딱히 열 안 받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네, 그런 사람 만나면 됩니다. 네, 알아서 잘 고르세요. 솔직히 다 고르면은 아무도 못 만납니다. 그리고 여자가 요즘에는 좀 찾아다녀야 돼요. 내가 가만히 누워있으면은 뭐 누가 따먹어 주겠지? 안 그럽니다. 그건 범죄자밖에 없어요. 가만히 누워있으면 누가 나 따먹어 주겠지? 아닙니다. 범죄자만 와요. 이제 내가 지금 돌아다녀야 됩니다. 예, 안 그러면 다 뺏겨요, 남자. 야무진 남자애들. 요즘 여자들 공격적입니다. 잘 보세요. 자, 피해야 할 남자 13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언제나 하는 말이 있죠. 첫 번째, 불편충. 이게 커뮤니티를 많이 하면은 제일 심합니다. 이 불편충이. 이게 뭐냐면은요, 별것도 아닌 걸로 시비 거는 거 있죠. 예를 들면은 뭐 여행을 왔어요. 여행을 왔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아? 이런 식으로 계속 불편충스러운 얘기들, 이런 거 많이 말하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나쁜 걸 잘 찾는다, 이렇게 말하면 좋겠네요. 어떤 상황에서든 언제나 나쁜 걸 굉장히 빨리 찾는 친구들. 그리고 애매한 상황도 좆같이 말하는, 불편하게 말하는 그런 스타일 있죠. 그게 바로 불편충입니다. 이런 새끼랑 같이 있으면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기분이 불쾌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불편충은 반드시 걸러줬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부정적인 인간입니다. 부정인간. 이거는 불편충이랑 조금 달라요. 이거는 약간 이 부정인간이라는 게 심하면은요, 칭찬도 부정적으로 한다? 제가 지나다니다가 어떤 유튜브 영상을 봤어요. 근데 이제 남자랑 여자가 앉아있는데 남자가 여자를 칭찬을 하는데 뭔가 멘트가 되게 부정적으로 하는 거야. 님은 예쁘니까 멍청하시겠어요? 왜 예쁜 사람은 머리 안 좋다고 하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멘트 유튜브 영상 하나 봤었는데 이거랑 똑같습니다. 부정적인 인간은요, 칭찬도 부정적으로 해요. 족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것과 반대되는 거는 이제 어떤 사람 만나냐면은 오히려 좋아, 이런 말을 달고 다니는 사람이 좋습니다. 아니면 럭키 비키, 이런 사람들을 만나는 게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족같은 상황에서도 이런 말을 하면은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일본 여행 갔는데 개더워. 근데 아, 오히려 좋아, 이런 말 하면은 뭔가 기분 좋아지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사람 만나라는 거죠. 3번 예민함. 이건 근데 성격이에요. 이건 성격이라서 성격 중에서도 전 어지간하면 성격은 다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성격은 존나 짜증납니다. 완벽주의 성향이라고 하면은 좀 좋겠네요. 이런 성격 진짜 안 좋습니다. 예민한 거 되게 피곤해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야 저거 뭐야 저거 저 뭐, 아 자동차에 저거 뭐야 이런 식으로 예민한 애들 있죠. 이런 애들보다는 사람이 좀 능글맞고 여유로운 성격, 이런 게 훨씬 좋다고 봅니다. 예민한 사람. 자, 이거 세 개 좀 비슷하죠? 불편충, 부정인간, 예민함. 이런 사람들은 째끼는 게 좋습니다. 하루 왼종일 필요할 거예요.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요. 네 번째, 공격성입니다. 공격성. 폭력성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예를 들면은 뭐 화가 났을 때 그걸 주체를 못한다든지 화 표출 방식이 중요합니다. 이 사람이 화가 났을 때 어떤 식으로 표출하는지. 예를 들어서 뭐 물건을 쳐던져 막. 갑자기 같이 게임하고 있는데 씨발 막 이래. 미친놈이잖아요. 이런 사람 반드시 걸러야겠죠. 그리고 안 때린다가 아니에요. 왜 때려로 가야 됩니다. 아, 어떻게 여자를 때려? 나 안 때려. 이게 아니라 어? 사람을 왜 때려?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아, 나 사람 안 때려. 이게 아니라 사람을 왜 때려로 가야 돼요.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아다르고 어다릅니다. 다섯 번째, 자존심. 누구 앞에서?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자존심 존나 부리는 새끼. 와, 진짜 짜증나죠. 진짜 짜증나요. 이런 사람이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이 있느냐? 요즘에 쇼츠에서 많이 뜨고 있는데 백종원 나오는 그 프로 있잖아요. 거기서 특히 많이 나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런 게 입에 배어있는 새끼들이 있어요. 야, 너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자존심 존나 센 새끼들. 인정을 안 해요. 인정을 안 해. 존나 피곤합니다. 오빠 왜 그랬어? 아니 그게 아니라 바로 그냥 인시 들어온 애들 있어요. 이런 친구들 거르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약간 좀 그런 예시도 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랑 게임을 해요. 여자친구랑 게임하면 솔직히 져줘야 되잖아요. 게임 져주는 거. 티 안 내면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또 사랑 아니겠습니까? 옛날에 그 생각나네요. 옛날에 만났던 사람이 있는데 제가 롤을 잘하잖아요. 당연히 여자친구는 롤을 못했겠죠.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제일 잘하는 챔피언으로 1대1을 하기로 했어요. 걔가 그냥 몰라 하고 싶대. 나 이길 자신 있대요. 그래서 제가 진짜 티 안 나게 져줬거든요. 아이고! 이러면서 막 연기도 막 하면서. 그래서 그 친구가 진짜 자기가 이긴 줄 아는 거야. 아마 아직도 이긴 줄 알걸요? 이런 식으로 뭐 게임 져주는 거. 여자친구 상대로 막 아득바득 이기려고 그냥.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네. 아니면은 여자친구랑 이제 롤체를 하고 있어. 근데 단둘이 남았어. 근데 <laughs> 삼성 징크스가 완성됐어. 아, 이건 좀 힘든데? 아, 이래도 써렌 치실 수 있는 남자. 와, 씨. <laughs> 개 힘들다 이거. 아, 이거는 좀 힘들긴 한데요. 네. 여자친구 앞에서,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자존심 안 부리는 사람. 이런 게 좋은 사람이라는 거죠. 6번. 가스라이팅 거는 사람. 이 말하기엔 좀 그렇지만 유독 ENTJ가 굉장히 잘 겁니다, 이거. 가스라이팅. 가르치려 하는 거죠. 이 가르치려 하는 것도 무슨 정글 공식 가르치듯이 그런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야, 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그건 잘못된 거야. 그게 아니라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가르치려 하는 가스라이팅. 이건 정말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오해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오해하는 사람은 뭐 말만 꺼내면은 다 가스라이팅 거는 줄 알아? 이런 특징이 하나 있어요. 이거 6번 가스라이팅. 잘 구분해야 됩니다. 뭐가 가스라이팅인지. 자, 이 6개만 걸으면은, 아, 이건 진짜 걸렀으면 좋겠어요. 이 6개. 이 6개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아마 이 6개 걸으면은 한 10% 남을 겁니다. 그 남자를 빨리 채가야 돼요. 7번. 아, 이거는 좀 빡셉니다. 책임감. 그러니까 이 책임감이라는 게 뭐냐면은요, 자신이 하기로 한 거 있죠. 이건 끝까지 하는 거예요. 책임을 다하고 노력하는 사람. 만약 이런 사람이 있다면은요, 이런 사람이랑 만약에 결혼을 하면은 평생 돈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집이 아무리 가난하건 능력이 없건 이런 성격이랑 살면은요, 진짜 평생 돈 걱정할 필요 없음. 네, 책임감 있는 사람, 책임질 줄 아는 사람. 아, 너무 멋집니다. 8번. 열등감. 근데 열등감 없는 사람은 사실 없어요, 세상에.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유독 심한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골라야 됩니다. 특히 이것도 좀 피할 수 없긴 한데 좀 안타깝긴 하지만 못생기거나 키가 작은 사람이 유독 열등감이 굉장히 심합니다. 미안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좀 뺄라 그래도 이런 사람이 유독 존나 심해요, 이게. 열등감 심한 사람 걸러야 됩니다. 열등감이 있더라도 그거를 좀 자연스럽게, 기분 좋게 해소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만나는 게 낫습니다. 예를 들면은 너 저기 있는 알바 왜 이렇게 자꾸 쳐다봐? 저거 잘생겨서 그러는 거 아니야? 나 존나 못생겼다고 그런 생각하는 거지? 아, 오빠 아니야, 뭔 소리야. 맞아냐? <laughs> 이런 사람이 진짜 있다고 하지 마세요. <laughs> 있으니까 얘기하는 거죠. 있나봐요. 이런 새끼도 연애하고 다닙니다. 이런 거 조심하십시오. 9번. 이거는 99% 부모 영향입니다. 9번은.
말본세라고 합시다. 말투. 말본세. 99% 부모 영향입니다. 저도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거 고치느라고 진짜 힘들었습니다. For example. 자기야, 저거 좀 치워. <laughs> 이런 스타일 있죠. 아니, 말투가 그냥 좆같아요, 그냥. 사실 이거는 그나마 괜찮아요, 사실. 이것들 중에서는 그나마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좆같아요. 특히 상황이 안 좋을 때 싸우기 딱 좋아요. 내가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열받거든요. 자기야, 저거 좀 치워. 알았어. 잠깐만. 저거 좀 치워? 오빠, 말하는 투가 이렇게 좆같아? <laughs> 이러면서 싸움 난다니까요. 굳이, 아니, 제가 for example로 이렇게 예든 거 있죠. 극단적인 예시도 있고요. 그냥 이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네. 이거랑 비슷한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좀 말하는 투를, 물론 저도 오은영 박사급은 아니지만 최대한 예쁘게 말하려면은 이것 좀 할 수 있겠어? 이것 좀 해줄 수 있겠어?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말을 하면은 서로가 또 기분도 좋아지고요. 네, 좋습니다. 10번. 성격 안 맞는 거. 성격 안 맞으면 빨리빨리 끝내세요. 빨리빨리. 제가 좀 대표적으로 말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잘하려면은 애초부터 솔직하게 해야 돼요. 연애를 하는데 짜고 막 가면 쓰고 이러면은요, 상대방이 몰라요. 시작하자마자 막 잘 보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솔직하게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성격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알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N은 N이랑 만나야 돼요. MBTI 있죠, MBTI. N이랑 S랑 만나면 힘들어요. 뭐 친구들끼리는 괜찮아요. 아, 이 새끼 봐봐. 우린 다 N인데 이 새끼 S니까 못 알아듣는 거 봐. 존나 웃기다 이러는데 연인끼리는요, 성격이 안 맞으면은 평생 피곤합니다. 평생 피곤해요. 11번. 중독자. 술 중독자. 맨날 술 처먹는 새끼들. 담배 중독자. 뻐끔뻐끔. 도박 코인 중독자. 싹 다 걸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라고 했을 때 여자친구가 아, 이거 좀 작작했으면 좋겠어 하면은 충분히 끊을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술 약속보다 여자친구가 우선인 사람, 이런 걸 만나야 한다는 거죠. 좀 심한, 심한 부류를 거르라는 거죠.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게 술, 담배 진짜 하지 마세요. 이거 정말 안 좋습니다. 건강뿐만 아니라 그냥 모든 거가 안 좋아요. 모든 거가. 여자가 담배를 핀다고 보세요. 진짜 좋은 남자 안 엮어요. 안 엮여. 그런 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작은 행동이 나비 효과로 커지거든요. 작은 행동에서 큰 결과가 나와요. 나비 효과처럼. 작은 행동, 말투, 약간 족같은 말투, 약간 담배를 피는 그런 행동들에서 큰 결과가 나옵니다. 어? 아, 이 새끼 말투가 좀 이상하네. 얘랑 안 만나야겠다. 얘 담배 피는 여자야? 아, 안 만나야겠다. 이러면서 운명이 다 바뀌어버린다니까요. 그래서 작은 행동을 고쳐야 돼요. 큰 행동을 고친다는 것보다는. 중요합니다. 존나 많죠? 12번.
친구 많은 사람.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것 중에서 그나마 제일 괜찮은 거예요. 근데 저는 좀 별로입니다. 친구 많은 사람. 친구가 많으면은 친구랑 놀러 다니느라고 여자친구한테 좀 소홀히 할 거고요. 혹시 모르죠. 또 남자애들끼리 또 모여가지고 막 무슨 뒷담을까지 모르잖아요. 특히 가장 안 좋은 게 그겁니다. 고등학교 친구들 존나 만나는 애들이 있어요. 저는 이거 한 지금까지 100번 얘기한 것 같은데요. 학창시절 친구, 옛날 친구 오래 만나는 거는 안 좋습니다. 발전이 없어요. 맨날 옛날 얘기만 하고 발전이 없습니다. 그때 어쩌고 저쩌고, 야, 왜 간만에 롤이나 하자 이런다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친구들은 1년에 한 번씩만 만나세요. 많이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 13번 드디어 마지막이네. 13번. 이건 그나마 제 제일 제일 개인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거 있죠. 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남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를 되게 많이 봤어요. 불편충. 저만 싫어하는 거 아니죠? 나도 싫어하는데 남들도 다 싫어해요. 부정적인 인간. 뭐 또 싫어하는 사람 많죠? 그쵸? 다 마찬가지예요. 13번은 저는 좀 개인적일 수 있습니다. 13번이 뭐냐면은 사람 함부로 평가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도전과 노력을 특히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런 사람 굉장히 그릇 작다고 보고요. 주변에 좋은 사람이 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누가 열심히 노력한 거를 개무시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똑같이 그런 사람만 꼬여요. 근데 사람이 노력한 거를 막 인정해줘. 그 사람이 좀 실패했더라도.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내 노력을 인정해줬다고? 그러면은 이거 그 사람 거 됩니다. 그냥. 사람이 와, 내 노력을 인정해줬다고 하면서 좋아해요. 따른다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요. 노력을 인정해주는 사람 주변엔 좋은 사람만 꼬입니다.